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오늘 아침에 나와보니까 이렇게 꽃을 이제 피기 시작했네요. 요 아이, 요 아이 요즘에 제가 자주자주 올려드리는 로비비아입니다. 꽃이 굉장히 우아합니다. 꽃도 꽃송이가 크고요. 자, 그런데 이 로비비아가 꽃이 피고 나서 지면은 그 옆에서 또 다음 아이들이 또 꽃을 피워줍니다. 이 아이는 오늘 두 송이가 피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아이가 단구입니다. 단구. 자, 요 옆에 보면 꽃송이가 또 이렇게 좀 대기하고 있죠. 자, 단구가 이렇게 꽃을 필 때는 요런 식으로 핍니다. 근데 저 여러 아이들이 군생으로 있는 아이들, 올해 나이가 먹어가지고 군생으로 있는 아이들은 꽃송이도 굉장히 많이 핍니다. 꽃이 한번 피면 무더기로 꽃다발 같이 피죠. 자, 요 아이는 단구이기 때문에 또 요렇게 핀 것입니다. 요 아이가 군생이 되려면 나이가 이제 더 먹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현재도 나이는 좀 있습니다. 자, 제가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들에게 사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모두 실생입니다. 자, 로비비아 꽃, 요 뒷모습 보세요. 요게 연한 솜털이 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솜털이죠. 자, 꽃이 굉장히 우아합니다. 로비비아 핑크색 단구. 자, 이 아이는 사이즈도 좀 있으면서 단구입니다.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꽃핀 아이, 제가 꽃핀 아이로 꽃 색깔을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꽃이 필 때마다 그 아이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꽃이 피어 있는 아이가 요 아이네요. 다른 아이는 아, 지금 꽃을 개화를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요 아이로만 사만 원짜리 보내드립니다. 사만 원짜리 다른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꽃 색깔은 지금 알 수가 없고요. 핑크 아니면 붉은색, 그렇지 않으면 흰색, 그렇지 않으면은 살구색, 빨간색 그럴 것입니다. 네, 색깔로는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꽃이 벌려봐야 색깔을 확인하는데요. 자, 랜덤으로 갑니다. 이 아이들 똑같이 실생이고요. 모두 실생만 보여드립니다. 모두 실생이고요. 가격은 사만 원에 갑니다. 꽃송이는 많이 달려 있어서 앞으로 한참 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꽃송이가 없는 것 같아도 그 아이들이 또 계속 꽃송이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속에서. 그래서 지금 오월, 유월, 칠월, 팔월까지는 꽃을 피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아이들 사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단구가 아니고 여러 군생으로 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모두 한 몸으로, 실생에서 한 몸으로 된 아이들입니다. 모두 이렇게 한 화분에서 군생으로 있기 때문에 꽃봉오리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들. 자, 이런 아이들 꽃봉오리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꽃이 굉장히 많이 필 겁니다. 무더기 꽃이 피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로비비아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로비비아는 저희 사이즈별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는데요. 만 오천 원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여러 층의 가격대가 있습니다. 자, 로비비아, 오늘도 로비비아 보세요. 이 아이도 요 옆에 아이가 이제 좀 밖으로 삐져나갈라 그래서 급한 대로 이렇게 묶어주었습니다. 끈으로 묶어줬는데 이렇게 꽃송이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로비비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 굉장히 귀엽고 예쁩니다. 우아하고, 아, 화려하다고 해야 되겠죠? 화려하고 귀엽고 예쁩니다. 이 아이요. 미아노비치 금입니다. 자, 미아노비치 금의 실생입니다. 국내 실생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오늘 자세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세부적인 이야기지만요. 미아노비치가 외래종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는 이게 국내 최초의 국내종이 아니죠. 외국종이죠. 외래종인데 외래종에서 다시 씨앗을 받아가지고 국내에서 씨앗을 받은 상태에서 씨를 뿌려서 키워낸 아이가 요런 아이입니다. 아주 정확히 한국산 미아노비치입니다. 미아노비치가 외국에서 들어온 게 많은데요. 그런 거는 굉장히 몸집이 크죠. 그런데 비해서 가격은 좀 저렴합니다. 자, 그러나 이 아이는 야무지고 몸집은 작습니다. 커지면서 이제 세월이 가면서 몸집도 더 커져, 커지겠죠. 지금 현재는 이 아이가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자, 볼펜 났습니다. 볼펜 보시면 아시겠죠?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굉장히 건강하고 앞으로도 건강히 잘 자랄 수 있는 소질이 있는 아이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아노비치 금을 보여드렸습니다. 모두 실생입니다. 사이즈 딱 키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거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에 대한 설명을 또 드릴까요? 요 아이도 모두 지금 보여드리는 게 모두 실생입니다. 국내 실생이고요. 요 아이요, 굉장히 얘도 매력이 있어요. 자, 보시면, 가만히 보시면 제가 설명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는 가만히 들여다보면 앞, 앞쪽과 뒤쪽과 무늬도 틀리고 칼라도 틀리죠? 자, 요런 게 하프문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하프문. 미아노 비치 중에서도 금이 요렇게 들어간 것이 인기가 많습니다. 자, 예뻐요. 자, 미아노 비치 실생입니다. 요것도 하프문입니다. 반달, 반달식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죠? 자, 가까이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칼라가 아주 오묘하죠? 자, 미아노 비치 국내 실생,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보시는 아이들 모두 가격은 칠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칠만 원씩 굉장히 기품이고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칼라 아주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자, 오늘은 이렇게 미아노 비치 하이브리드 변이에서 하이브리드 금으로, 자, 이렇게 네 아이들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빨리 선점해 가세요. 미아노 비치 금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이 아이는 올 가을 정도면은 아주 눈에 확 띄게 예뻐질 겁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여름을 지나고 가을 때쯤이면은 굉장히 자기 존재감을 뽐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아주 칼라 좋습니다. 자, 요런 아이를 들여가시면 제대로 어, 색상 감상하시면서 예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뿌리 완벽하게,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아, 자, 이런 아이 칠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씩이요. 미아노비치 하이브리드 바리에게타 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아이요, 굉장히 귀엽고 예쁩니다. 색상도 참 예쁜 색이 있죠. 소인재의 금인데요. 아주 칼라가 참 예쁩니다. 이 아이 키우시기 좋아요. 소인재 금 저렴하게 드립니다. 가격 칠천 원에 저렴하게 드립니다. 이 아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키우시기가 편하죠. 제일 중요한 거, 키우시기 편합니다. 이 아이는 나무 형태로 자라는데요. 키는 빨리 안 자라죠. 지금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 앙증하고 아담한 사이즈인데 키는 아담한데 옆으로 많이 퍼져 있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키는 짧고 이렇게 옆으로 많이 퍼져 있죠. 아, 아주 예쁩니다. 칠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푸짐합니다. 약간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감상하기 딱 좋은 아이입니다. 나중에는 여기서 또 노란 꽃이 피어주죠. 근데 꽃이 중요한 게 아니가, 아니라 지금 현재 이파리 칼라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소인재 금 중에서도 아주 금이 골고루 잘 들어있죠. 아, 요런 아이 가격 저렴하게 해드릴 때 얼른 데려다 키우세요. 소인재 금입니다. 소인재 금 칠천 원 드립니다. 여러분, 이 아이 처음 보실 겁니다. 국내에 웬만하게 식물 많이 키우시는 분들도 이 아이는 처음 보실 겁니다. 이 아이요, 굉장히 멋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 아이는 큰 대품입니다. 한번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꽃도 예쁘게 피죠. 지금은 현재는 꽃이 폈다가 다 져서 씨방도 다 떼어난 상태입니다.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습니다. 이 아이가요, 물 건너 바다 건너 정말 오랜 오랜 기다림 끝에 한국에 도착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우와, 어, 멋있죠? 우람하고 멋있는 아이입니다. 꽃도 예쁘게 펴줍니다. 지금 현재 여기 아까 제가 이렇게 지나갔는데 꽃이 피고 나서 지금 진자리에서 모두 씨방을 띄었고요. 여기 한 자리 아직 씨방이 남아있네요. 요거, 요거 씨방입니다.
꽃이 핀 자리에서 이렇게 씨앗이 열렸습니다. 자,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 하는 아이. 씨방을 모두 띄었는데 거기에 한 두 개가 <laughs> 남아있네요. 자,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 한번 눈 호강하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는 물 건너 바다 건너 오랜 시간을 거쳐가지고 굉장히 먼 데서 온 아이입니다. 멕시코산입니다. 자, 한번 보시고요. 자, 구경 한번 보시, 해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이 아이 나이 엄청 많습니다. 야생에서 있던 아이입니다. 야생에 있던 아이. 자, 그 옆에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도 구근이 엄청 큽니다. 아주 대품입니다. 자, 볼펜 하나 놔드릴게요. 구근 크기 나오죠? 자, 굉장한 대품입니다. 이 아이 매력이요. 이 구근도 멋이 있지만, 자, 입장 보세요. 요 가운데에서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어주는데, 꽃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꽃이 신부 부케 같은 형, 형태로 꽃이 피어줍니다. 한 줄기 쭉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거기에 꽃이 만발을 해서 피기 때문에 꼭 신부 부케 만들어, 만들어 놓은 것 같은 그런 형태로 꽃이 피어주는 아이입니다. 아주 착합니다. 이 아이는 키우시기도 엄청 편합니다. 자, 부파네라는 아이입니다. 부파네. 자, 뒤에도 또 그런 아이 있습니다. 키우시기 엄청 편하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시기 딱 좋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길 권하, 권해드리죠. 오히려. 자, 베란다 안에서 키우시는 식물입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거실 쪽으로 창가 쪽, 베란다 창가 쪽으로 해서 놓으셔도 아주 멋있는, 이 하나만 놓아도 존재감이 탁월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프리카 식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 제대로 된 사이즈입니다. 멋있습니다. 이 구근만 봐도 멋이 있습니다. 구근만 봐도 자, 재미있게, 이게 재미있게 생겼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것도 어디서, 어디서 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렇지만 요 아이는 처음 보실 겁니다. 처음 접하실 겁니다. 자, 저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이 아이를 보는 순간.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가운데 보시면 어, 이렇게 철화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신기한 식물 눈호강 하시고 이런 아이도 있었구나 눈호강 하시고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초대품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고급 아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아이, 이 아이 제가 이렇게 가깝게 보여드린 적은 없었는데요. 오늘 예쁘게 꽃을 피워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아이 구경시켜 드립니다. 보시고 너무 멋있다, 너무 고급스럽다, 키우고 싶다 하실 때는 문자로 얘기해 주시든지, 문자로 주시든지 전화로 주시든지 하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귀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자, 값은 좀 많이 나가는 아이죠. 자, 선인장 중에서도 아주 고급 선인장입니다. 자, 이 아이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굉장히 예쁘고 고급 아이입니다. 실생이라요. 실생이라 키우시기 좋고 또 나이가 많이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요. 노란스름한 가시자리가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꽃이 펴도 예쁘지만 이 아이는 꽃이 안 폈을 때도 예쁜 아이입니다. 라보사 아주 예쁜 아이고요. 가시도 굉장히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구도 많이 달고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사이즈 좋고요. 자, 요 옆에 자구 달린 거 한번 보세요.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져 있습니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자구를 이렇게 달아준 거죠. 자, 라보사 요 아이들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예쁩니다. 라보사. 자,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위에 화자가 생겼습니다. 위에서 이제 꽃이 필 거고요. 중간중간에도 다 솜털같이 노릇노릇하게 있는 것이 나중에 꽃이 필 자리입니다. 라보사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마지막 영상에 이렇게 로비비아를 또 보여드립니다. 로비비아가요, 입에 침이 마르게 설명을 해드리고 입에 침이 마르게 칭찬을 해도 이 아이는 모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라, 이, 저 로비비아가 꽃대를 이렇게 많이 달아요. 군생으로 있을수록 꽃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꽃을 피는 것이 지금 세 번째 피는 아이입니다. 올해 올 들어서 세 번째 꽃이 핀 겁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무더기로 폈었고요. 두 번째도 조금 많이 폈고 오늘은 요렇게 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피워줄 꽃망울들이 이렇게 많죠? 그래서 제가 로비비아를 여러분들에게 극구 칭찬하고 소개를 시켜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꽃선인장의 대명사입니다. 로비비아, 여러분들 로비비아가 저희는 사이즈별로 굉장히 여러 아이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얼마든지 가격에 맞춰서 분양해 드릴 수 있는 사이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자, 오늘 지금 마지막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로비비아를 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이게 모두 오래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올라왔죠. 그리고 속에 보시면 또 이렇게 속에 또 이렇게 앙증하게 자구들을 또 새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비비아는 나이가 많아질수록 식구가 많고 그러다 보니 또 꽃송이도 더 많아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로비비아 들여다가 키우세요. 로비비아는요, 될 수 있으면 단구를 사시는 것보다 조금 나이 좀 먹으면서 식구가 많이 들어있는 아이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꽃을 더 푸짐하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 로비비아 오늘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로비비아 자랑하면서 자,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